예, 안녕하십니까. 이 손상대 씨 이 재판이 이게 점점 점점 난항을 겪게 되는데, 손상대 씨 가족과 제가 좀 통화를 했습니다. 문자도 좀 교환했고, 통화도 했고, 이제 그쪽 변호사들과 좀 상의를 할 건데, 이제 제가 참 충격적인 거는, 뭐 요즘에 하도 충격적인 <laughs> 말들이 많아서 그런데, 손상대 씨 부인과 가족이 이 종로경찰서 면회를 가다가 정광용을 면회온 권영해 정광택 씨와 마주쳤답니다. 그래서 당연히 지금 손상대 씨 가족은 이거 완전 날벼락 맞은 거 아니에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손상대 씨 부인이 신분을 밝히고 권영해 정광택 씨에게 인사를 드리는 순간에 정광택, 권영해, 특히 정광택 씨가 나는 모르는 일이라고 자리를 피해버렸다. 이걸 이 손상대 씨 가족이 이제 저한테 토로를 했는데, 손상대 씨 부인이 너무 참담하고 배신감을 느껴서 참 안타깝다. 근데 이게요, 그냥 안타깝고 끝낼 문제가 아니라고 저는 지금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손상대 씨 쪽 변호사들과 지금 이야기를 시작을 하는 건데, 탄기국에서 손상대 씨 변호사 하나 붙여주지 않았다. 손상대 씨가 6개월 내내 자원봉사로 사회 보다가 이런 변을 당했는데 연락도 하지 않고 변호사도 붙이지 않았다. 그리고 손상대 씨 부인이 탄기국 대표들에게 인사하려고 그러는데도 그냥 매정하게 내치고 도망가 버렸다. 전 느낌이 어떤 느낌 드냐면은, 손상대 씨와 정광용의 변호사는 사실은 같아야 됩니다. 같아서 같이 죄가 없다고 주장을 해줘야 되거든요, 항변을. 상식적으로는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그리고 인간적으로도 그게 맞죠. 안 그러면은 잘못하면은 네가 잘못했다, 네가 잘못했다 서로 싸우게 되는 순간에 둘 중에 하나는 크게 이제 당하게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원칙적으로는 변호인이 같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탄기국에서 손상대를 내치고 변호사도 안 붙여주면서 따로 간다? 이 얘기는 뭐냐 하면 변호하는 방식에 대해서 탄기국은 정광용과 정광택과 권영해는 우린 아무 잘못 없다. 우리는 평화 원칙만 지켰다. 모든 폭력 선동 조장은 저 손상대가 했다. 이렇게 변호를 하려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게 지금 간단히 안타깝다고 넘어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게 아니면은 정광택, 권영해는 손상대 씨 부인이 왔으면은 너무 죄송합니다. 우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상식적이고 인간적인 거 아닙니까? 근데 그냥 매정하게 내치고 가버렸다. 손상대 씨에게 이거 덮어씌우는 전략을 쓰는 게 아닌가. 자, 이러면 도대체 이게 뭡니까? 손상대 씨는 진짜 사회만 먹은 죄밖에 없는데 돈 10원 한 장 안 받고 사회만 받는데 그 장기정 신혜식 이자들 그 태극기 그 주도권 뺏으려고 이자들이 손상대 돌격 돌격 이 말 듣고 다 뛰어가다가 사고 났다고 거짓 증언해가지고 구속되고 이제 그 책임져야 될 탄기국은 손상대 씨에게 다 덮어 씌워버리겠다. 그런 전략을 짜고 있다. 야, 이건 도저히 안 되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는요. 보수운동 태극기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손상대 씨에게 개인적인 감정 있는 사람은 저예요, 저. 다른 사람들은 손상대 씨한테 손해본 게 뭐 있습니까? 저는 손상대 씨하고 전과라는 그자가 한 3번에 걸쳐서 내가 홍준표에게 자리를 요구했다. 뭐 이런 식으로 음해한 자들입니다. 솔직히 제가 아직도 사실 용서가 안 돼요, 그 점에 대해서는. 근데 그거와 별개로 어쨌든 6개월간 헌신적으로 공짜로 사회 봐준 사람이 봉변당했으면은 똘똘 뭉쳐서 이 사람은 지켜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장기정 신혜식 이건 좋다고 기회 놨다고 경찰에 자격도 안 되는 자들이 일러 바쳐가지고 구속되게 만들고 정광택 권영해는 내빼버리고 이 사람한테 덮어씌우겠다는 겁니까? 뭡니까 이거? 그래서요, 뭐 저는 증인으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저는 그 현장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데 전 탄기국에 대해서 똑같은 팩트를 가지고, 팩트는 안 변합니다. 정광용이 아무리 미워도 정광용이 폭력을 저지르자, 우리 저기 가서 다 때려 죽이자 그런 말 하지 않은 팩트는 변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해석은 달리할 수 있는 겁니다. 향후에 이자들이 하는 행태로 봤을 때 과연 이자들이 폭력을 철저히 막으려고 최선을 다했던가에 대한 해석은 점점 달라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첫 번째, 유족에게 하는 짓들을 보세요. 그 유족 하나 제대로 관리하고 뭐 책임져 주지 못해가지고 유족들이 고소하게 방치하고, 정광용이 구속영장이 떨어졌는데도 정광택, 권영해 이자들은 유족과 만난 적도 없죠. 유족을 설득해가지고 유족한테 사과하고 유족한테 취하도록 만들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 아들 같은 사람이 구속됐다면서요. 지금 제가 파악하기로는 유족들은 그 김기수 변호사가 어떤 식으로 중재를 해서 그런지 손상대는 아무 잘못 없다. 손상대에 돌격돌격 그 말 듣고 간 거 아니다. 그렇게 지금 탄원서를 썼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런 작업을 해줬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 작업을. 이것도 탄기국에 했어야 되는데 탄기국이 한 게 아니라 제가 볼 때는 김기수 변호사가 한 것 같아요. 이거는. 아니, 이제 와서 볼 때는 정말 이 안타깝게 돌아가신 그분들 유족이 영상 다 보고 손상대 돌격돌격 그 말 듣고 간 거 아니다. 이 사람 죄가 없다. 이렇게 탄원을 하고 있는데 장기종, 신혜식 이자들은 뭐 하는 자인데 그 말 듣고 갔다고 떠들어댑니까요? 이게 지금 곳곳에 이 정말 이 시정잡배만도 안 된 자들이 보수운동을 둘러싸고 있으니, 근데 제가 이런 상황에서 충격적인 제가 지금 이 제보를 받았는데, 정광용이 그 당시 4대 원칙을 발표하고 뒤로 빠졌죠. 이제 좀 제대로 얘기합시다. 거기서 손상대 씨가 무대 앞에 이상한 무리들한테 너희들 꺼지라고, 너희들 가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때 허평환 장군하고 정미홍 대표가 현장을 답사하고, 아, 이건 더 이상 넘어가면 안 된다. 헌재 돌격하면 큰일 나겠다 해가지고 자제를 시키고 있을 때 무대에서 도대체 누군지 모르는 사람 두 명이 계속 돌격돌격 떠는 거 그건 맞아요. 근데 영상에 안 잡혀가지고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상한 사람들이 마이크 잡고 돌격돌격 했고 계속 정미홍 대표하고 허평환 장군이 자제시킬 때 이상한 자들이 좀 마이크 잡은 게 있었는데 그 정광용이 내려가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 정광용 도망간 건 그건 정말 큰 잘못이다. 물론 그게 과연 법적으로 구속될 만한 사유인지는 모르겠지만은 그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탄기국 대표인 정광용이 도망가 버리면서 정미홍, 허평환 장군이 아니었으면 대참사가 벌어졌을 상황인 겁니다.
정미홍 허평환 장군은 엄밀히 말하면은 손상대 씨랑 똑같은 신분이죠. 자원봉사자죠. 탄기국 회의나 같은 거 한 적이 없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도 대외적으로는 탄기국 행사 때 거의 매주 나갔기 때문에 이분들이 그래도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었던 거죠. 둘이서. 근데 정광용은 도망간 다음에 경찰이 자기를 체포하러 와서 도망을 가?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 당시 현장에서 경찰이 왜 체포를 합니까? 그 체포하려고 마음 먹었으면 그냥 체포해버리지. 어떻게 보면 이런 거짓말을 하고 도망간 다음에 탄기국 당시 중심 운영자 등등의 탄기국의 공식 직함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중에 만나서 내가 일부러 자리를 피했다. 내가 자리를 피하면은 여러 명이 죽어나갈 거 뻔히 알고 그것 때문에 일부러 자리를 피했다. 이런 말을 했다고 지금 저한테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명백히 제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제보예요. 필요하면 재판에 증인으로 나가겠다고까지 얘기했기 때문에 저는 과연 정광용이 설마 일부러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자기가 뒤로 빠지면 혼란이 벌어질 거니까 그러면 한 여러 명이 죽을 거고 그럼 그걸 가지고 투쟁 동력을 삼아서 하겠다? 설마 저는 그런 정도까지 머리를 썼으리라고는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지금 이 증언은 뭐냐면 정광용이 뒤로 빠지면서 통제가 안 되면서 허평환 정미홍이 통제하는 거랑 정광용이 통제하는 건 다르죠. 분명히. 집회 주최자니까. 뒤로 빠지면은 엄청난 혼란이 벌어질 거는 충분히 알고 빠졌을 수는 있는 겁니다. 그걸 유도하기에 빠졌다기보다는 본인도 겁이 나고 그러니까 도망쳤는데 도망칠 때 이런 사태가 초래될 거를 예견하고 빠졌을 수도 있다. 이렇게 되면 이거는 달라지는 겁니다. 과실 정도가 아닌 거죠. 이렇게 되면은. 그리고 그 당시 권영해 대표는 아마 단식을 하고 있었으리라고 짐작이 되는데 그래도 나타났어야죠. 단식했으면 나타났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자리에. 그리고 정광택 씨는 어디 갔었습니까? 그 당시에? 나는 정광용이 여러 명을 죽이기 위해서 일부러 지가 빠졌다고 얘기하니까 제가 물어보는 거예요. 당신들에게.
정광용이 이렇게 도망갈 수도 있었으면은 권영해 당신이나 정광택 씨나 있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현장 통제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명도 없었잖아요. 그럼 통제할 사람이. 그래서 정기용 대표랑 허평한 장관이 통제한 거 아닙니까? 전날에 어떻게 회의했어요? 3월 10일 전날에 만약에 탄핵이 인용되면은 정말 분노한 군중들이 일어날 텐데 그때 누군 어떤 역할하고 누군 어떤 역할하고 이런 회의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정광용이 도망가면은 정광택 씨라도 나타나고 권영해 씨라도 나타나서 휠체어 타고 나타나서 통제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당신들? 그리고 정광용이 이렇게 떠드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내가 빠지면 여러 명 죽을 거 알고 그거 노리고 빠졌다. 이 얘기 떠든 거 알고 있어요? 탄기국 주요 간부들 다 알고 있던데요? 당신들 알고 있었습니까, 이거? 이건 점점 점점 커지는 일입니다. 그래 놓고 자원봉사자 손상대에게 덮어씌우려고 손상대 부인이 인사하려는데 그걸 뿌리치고 도망가요? 이 상황이면요, 이 30 사태는요, 전면 재조사해야 돼요. 탄기국 전체 사람들 다 조사해서 전날에 어떤 회의했고 어떤 작전 짰는지 다 조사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광용이 떠든 얘기, 일부러 사람들을 죽이려고 자기가 빠졌다. 이거 들은 사람이 녹취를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녹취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거 탄기국 사람들 간부들 다 구속시켜서 조사해야 됩니다. 이거. 저는 최대한, 왜? 저도 정신이 없어서 그 현장에 못 갔기 때문에 나도 정신이 없으니까 그래 정광용도 정신 없었겠지 이렇게 이해해 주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그 하나의 행태를 해석할 때는요, 그 다음 행보를 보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유족을 대하는 태도, 손상대를 대하는 태도, 그리고 손상대와 정광용을 돕겠다는 조원진 의원을 결국 어제 정광택이 주도해서 당원권 정지? 정광용 돕지 말란 얘기입니까? 손상대 돕지 말란 얘기예요. 당권을 달란 얘기도 안 했고 정상화만 요구한 조원진 의원을 당원권 정지시켜서 그 면에 가가지고 정광용 손상대 돕겠다는 사람을, 이게 지금 정광택 씨 지금 이 사람이 지금 할 짓이에요. 이게. 이건 안 된다. 이 사람들의 과거의 행태를 저는 더 이상 선의로 봐줄 수가 없다. 지금 하는 짓들을 보면은 처음부터 3월 10일 날 최대한 목을 내놓고, 허평환 장군 그 당시 거의 목을 내놨지 않습니까? 울부짖지 않았어요. 자제시키려고. 정광택, 권영해, 정광용 그럴 생각 전혀 없었다는 거예요. 될 대로 되라. 몇 명 죽던 말든 후원금 챙기고 그 유족들 제대로 그거 보상금 하나 안 줘가지고 그 마음의 상처 얻게 해서 그 고소까지 하게 하고 손상대 변호사도 안 붙여주고 정광용 감옥 갔더니 이제 정광용 돕겠다는 조원진까지 제명시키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이 제대로 일을 처리했을 리가 없습니다. 제대로 일을 처리했을 리가 있겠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 이 상황이면요, 도리가 없습니다. 탄기국에서 손상대한테 다 덮어씌우겠다는 전략으로 나온다면은 손상대를 돕는 사람들도 손상된 죄가 하나도 없다. 이 총괄 책임해야 될 권영해 안 나타났어. 정광택 그 당시 무대에 없었어. 정광용 도망갔어. 어떻게 사회자가 그 상태에서 지층도 못 받은 사회자가 어떻게 할 수 있었겠냐. 그리고 나서 정광용은 일부러 빠졌다. 사람 여러 명 죽이기 위해서 이런 말까지 떠들었다. 법정에서 이거 다 밝혀서 뭐 정광용을 죽이겠다고 밝히는 게 아니에요. 손상대 살려내야 될 거 아닙니까? 정광용이 형 좀 더 살아도 그건 자기 책임이지만 손상대가 무슨 책임이 있어요? 이건 살려내야 될 거 아닙니까? 일단 손상대 씨 변호사 등등 그리고 증언을 나갈 정미영 대표, 허평환 장군, 조원진 의원 다 상의하고 그 탄기국에서 저희한테 제보했던 그분들 다 상의를 해서 이제는 팔이 안으로 굽는다 이런 거 없습니다. 철저하게 진상을 밝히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철저하게 진상을 밝히고 손상대 씨는 더 밝힐 것도 없어요. 그분은 뭐 복잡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본인의 해명이나 영상 보면 답이 나옵니다. 하지만 탄기국은 그 전후의 맥락으로 봤을 때 권영해, 정광택 다 수사해야 됩니다. 이 자들 다 수사해야 됩니다. 정광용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정광용 주변에 있는 자들 다 수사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 스스로를 도려내는 개혁을 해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얼버무려 가다가는 다 떼죽음 당할 판이에요. 손상대 씨가 제일 먼저 죽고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 개혁의 칼날을 들겠습니다.
특히 우리 새누리당 당원 여러분들, 이런 자들이 지금 우리 지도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스스로 이 자들을 해결하지 않으면 어떻게 밖에 나가서 우리가 대한민국 개혁을 외치고 부패 척결을 외치고 종북좌의 척결을 외치겠습니까? 이건 우리가 해내야 될 우리의 미션입니다. 그렇게 좀 각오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